인간이 자기의 일에서 행복해지려면 다음 세 가지가 필요하다. 즉, 자기의 일을 좋아해야 한다. 또 자기의 일에 너무 무리를 해서는 안 된다. 끝으로 자기의 일이 성공하리라는 신념을 가져야 한다. 영국의 사회개혁 사상가였던 러스킨의 말입니다. 그는 일을 강조했고 근로를 역설했습니다. 사람은 저마다 이마에 땀을 흘리면서 일을 해야 합니다. 자기의 천분에 맞는 직업과 사업을 가진 사람은 인생의 보람을 많이 느낄 수 있는 사람입니다. 자기가 하는 일에서 행복을 느끼려면 첫째, 자기가 하고 있는 일을 좋아해야 합니다. 자기의 직업이나 사업을 사랑하지 않는 사람은 절대로 인생의 행복자가 될 수 없습니다.
그러나 자기가 하고 있는 일에 너무 지나친 무리를 해서는 안 됩니다. 무슨 일이나 무리는 오래가지 못하며 우리의 건강이 못 견딥니다. 신념은 힘의 원천이요 용기의 어머니입니다. 내 사업이 꼭 성공한다는 신념을 가질 때 일에 대한 정열이 솟습니다. 자신의 정열을 쏟을 수 있는 일을 가진 사람은 인생에서 가장 행복한 사람입니다.